네, 영상 raster 파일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Raster 파일 열고 지금 빼고 raster 파일을 열기 위해서 왼쪽에 있는 raster layer 추가 버튼을 누르고요. Raster 데이터는 Landsat 8 데이터하고 SRTM HDF로 되어 있는 SRTM 데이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Landsat 이미지 중에서 이미지도 georeference를 가지고 있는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eoreferencing이 돼서 여기 어느 지역에 있는지 그리고 해당 지역에 있는 Landsat 8 영상을 띄웠습니다. Landsat 8 영상은 TIFF 파일 형태로 되어 있고요. GeoTIFF 파일로 되어 있고 full 영상은 한 900메가 정도 되는 것 같아서 본 실습에서는 일단 나중에 오르키 Toolbox 할 때 composite 하는 정도만 사용을 하고, 일단은 Landsat georeference가 되어 있는 Landsat 이미지를 이렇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SRTM에 SRTM HDF로 되어 있는 HGT로 되어 있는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에 있는 파일인데요. 열어보니까 이렇게 no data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마킹하기 위해서 raster 분석 부분에서 raster 추출 기타 기법 no data 채우기 명령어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밴드 1에 10개 셀 단위로 최장 10개 셀이니까 이 SRTM이 90m 단위니까 0.33초, 0.03초인가 3분으로 되어 있으니까 90m 한 뭐 최대 900m까지 해서 채워주는 형태로 될 거고요. 파일로 여기 눌러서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SRTM의 파일을 보관되어 있는 inter폴더에서 전체 찬 DEM digital terrain model DTM all 에서 TIFF 파일로 지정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 요 밑에 이런 GDAL OGR 콘솔 호출이란 이름으로 만들어지는데요. 파이썬 3의 GDAL fillmod를 통해서 D 드라이브에 있는 HGT 파일을 DTM all 파일 TIFF 파일로 fill해라, fill raw data 기능을 써서 해라. 그래서 GDAL에 있는 값을 이렇게 얘를 가져다가 명령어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주면 알고리즘에 대한 실행에 대한 값들이 100% done 출력 layer 불러오기까지 finished에서 불러와졌습니다. 효과를 보면 이렇게 구멍났던 분들이 채워진 DEM, DTM, digital terrain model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름을 DEM 이제 13 요걸 가지고 분석 작업을 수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 DEM을 가지고 기본적인 raster 분석들을 수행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걸로 이게 음영 기복도 hillshade 분석이라 그래서 hillshade 분석을 통해서 광원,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서 얘가 높이 값을 보이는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파일로 저장을 해서 DTM hill, 아니 hillshade and DTM이 되네요. Hill DTM hill 이렇게 하면 얘도 GDAL DEM hillshade라는 이 명령어를 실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얘를 복사해서 command 창에서 path로 설정되어 있는 창에다가 넣고 실행을 시키면 콘솔 기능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command 창을 열고 저 같은 경우에는 path 설정되어 있는 게 C의 OSGeo OpenGeo 소프트웨어 64 bin 디렉토리에 거의 이 파이썬과 관련된 GDAL 뭐 그런 DLL 파일, 실행 파일들이 다 여기에 이렇게 있는 이쪽으로 파일이 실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d root bin으로 가서 여기서 이 명령어를 그대로 실행을 시켜주면, GDAL 명령어를 실행을 시켜주면 여기서 100% done 바로 돼서 뜨죠. 이걸 닫고 파일을 한번 가져와 보면 raster 파일 열기, 아까 hill dtm hill 이라는 요걸 이렇게 만들었어요. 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Hill dtm hill 뭔가 좀 어정쩡하게 만들어진 듯한, 자글자글하게 만들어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상당히 진하게 그림자가 져 있습니다. 얘를 기반으로 해서 DEM의 속성 값을, 심볼 값을 색상을 좀 줄 거예요. 단일 밴드 유사 색상 pseudo color라 그래서 뭐 바다 색상, 색상 램프를 육지와 바다 색상 램프 그냥 이렇게 갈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색상에 따라서 낮은 지역부터 높은 지역까지 이렇게 색상을 적용을 해줍니다. 안 보이는데 이렇게 적용이 됐어요. 차라리 반대가 되는 게 낫겠다. 그죠? 색상을 inverse, 색상을 반전시키면은 낮은데 높은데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hillshade를 속성을 가서 투명하게 좀 해주면, 투명도를 높여주면 좀 입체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약간 너무 자글자글하긴 한데 이런 이 지역의 높낮이 값을 나타내면서 지형을 나타내는 그런 데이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raster 데이터를 열 때 지원하는 파일들이 GDR, 되게 PNG, PIX, GRC 되게 여러 종류의 SID부터 해서 파일들을 raster 데이터를 지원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일을 불러왔고 불러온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서 fill 분석 불러온 데이터들의 이제 속성 정보, 좌표계 투영 정보들을 받고 fill 데이터를 했고, 원래 hillshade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야 했는데 제가 요 옵션에서 두 가지 차이가 좀 있었는지 조금 너무 거칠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fill이 잘못된 것 같은데, 그래서 두 가지를 hillshade하고 DEM하고 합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투명도를 주어서 입체감을 보이도록 만드는 그런 작업을 했고요. 여기까지 하고.